아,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. 또 우리 많은 후보님들 뵈니까 딱 십 년 전 생각도 납니다. 그때 빼앗기고 십 년이 흘렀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우리 정말 꼭 되찾아야 되겠다. 무슨 수를 써서라도 꼭 되찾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제 마음속에도 생깁니다. 저는 우리 후보님들한테 제발 우리 당 후보로서 자존감을 가지자라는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 문재인 정권에서 장관을 지냈던 사람, 여당에서 아주 중요한 국회의원 역할을 했던 사람, 나라 망친 문재인 정권에 그 사람들 책임이 얼마나 크겠습니까? 그런데 당헌 당규까지 고쳐가면서 이번에 후보가 나온다는데 우리는 헌법에 나오는 그런 새로운 시대정신과 가치들을 우리가 정말 추구할 수 있는, 저런 사이비 진보보다 우리가 훨씬 더 잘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정치 세력이라는 걸 꼭 좀 중앙당이 이끌어 주셔서 보여주셨으면 합니다. 저도 자유시장경제의 신봉자입니다만은 자유 중요합니다. 그런데 정의와 공정, 평등 이런 새로운 가치, 진보가 마치 자기의 독점물인 듯 이야기를 했지만 결코 그 사이비 진보가 실현할 수 없는 그런 가치를 우리가 제대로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. 정말 어려운 사람들, 특히 이 코로나 위기에서 소위 말하는 케이자형 양극화 때문에 정말 어려운 자영업자, 소상공인, 또 청년 실직자들, 또 실직한 가장들, 빈곤층 이런 분들의 우리가, 우리 당이 정말 변화된 모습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저 국민의힘에 나온 저 후보, 저 당은 최소한 민주당 세력보다는 훨씬 더 우리가 절실하게 고통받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의 공약과 정책으로 보여주시고 여러분이 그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시면 서울 시민들께서는 희망을 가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국민의힘이 자존감을 회복하고 우리 후보가 반드시 서울시장 선거에서 이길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해 주시고 저도 적극 여러분의 노력에 동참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국민들의 시선이, 눈길이 우리한테로 올 수 있도록 우리 정말 진지한 그런 모든 노력을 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